안녕하세요, 동물대장입니다. 오늘은 다른 유튜버들이 그 하면은 이슈가 된다는 그 수입 박스 개봉, 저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수입 박스 개봉을 하면은 저도 구독자 천 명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자, 린정씨 개봉하세요.
예, 개봉하겠습니다. 예, 커터칼이 없어가지고. 어휴, 잘 잘리네. 아, 잘렸습니다.
자, 이제 잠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개봉 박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가 있는 건가요? 빨리 이제 까보세요.
뱀이 있네요.
아, 이게 어, 무슨 뱀이죠?
Black king snake 암컷들이네요.
다 암컷이에요? 아니, 눈만, 눈, 눈으로 보기만 해도 아시네요?
어, 음, 뭐 동물대장이 암컷으로 데려온다 했으니까 다 암컷이겠죠.
아, 그, 그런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암컷으로 다 믿겠습니다. 아, 이거는 black king snake가 있고, 또 이쪽에는 이게 뭐예요?
동해르만입니다.
아, 동헤르만.
동헤르만. 예.
동헤르만 육지거북이가 싱싱한가요?
아우, 건강하네.
살아있습니까?
예.
어, 이, 잠깐만, 이 친구. 어, 첫 번째 그냥 아무렇게나 까가지고 나온 거북이 상태치고 아주 좋습니다. 아, 이렇게, 어, 한 마리 한 마리 한 땀 한 땀 이렇게 정리가 돼서 들어왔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박스에는 이 Mexican black king snake와 동헤르만 거북이 이렇게 들어있었고요.
어우, 킹 스네이크 점이 하나도 없네.
두 번, 두, 아, 진짜요?
음.
그 점으로 퀄리티 승부 내는 거 아닌가요?
근데 요즘 따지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린정씨 저기 총알 두 방 강렬한데 다음 박스 그럼 까보도록 할게요.
아빠도 또 뺀지네 이거.
아, 이, 이번 박스는 또 뭐 이렇게 힘들게 까야 되는, 아,
또 고급스러운 뭐야 이거? 빠지는 게 아닌데? 테이프.
빠지는 거예요, 빠지는 거.
아, 테이프가 돼 있구나.
아, 이거 고급지네요, 박스가.
음, 별거 들어가 있지도 않은데 왜 고급진 거지? 아? 뭐야?
아, 이,
위에만 살짝 여는 것 같은데. 아, 피스. 아, 피스 아니구나.
아, 피스가 여기 하나 이렇게 박혀 있어가지고 수입 박스를 까는 건지 집을 만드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음, 와우.
아, 이건 또 뭐예요?
검은색 헤르만 거북 아닌가요?
아, 이게, 어? 이게, 그, 뭐, 뭐지? 이게 그거 아니에요? 쟁기거북?
쟁, 아, 쟁기거북 아니구나.
헤르만 거북이잖아요.
아, 그게 뭐예요? 헤르만인가? Black Burmese Mountain? 이거 무슨 거북입니까? 한 마리 꺼내가지고 좀 알려주세요. 가까이 좀 보여주십시오.
거북이 담당 직원분께서 알려달라.
이거는 이제 알다브라.
아, 이거 알다브라.
네. 아니면 이제 코끼리 육지거북.
아, 얘 코끼리예요?
<laughs> 알다브라.
아, 알다브라.
예.
아, 이게 알다브라 코끼리 육지거북이랍니다. 아, 이 친구들 제가 한번 볼게요. 아, 이, 이 매끄러운 아름다움 블랙 간지. 이번 두 번째 박스에는 알다브라가 지금 하나, 둘, 아, 어, 열두 마리가 들어가 있네요.
몇 마리지? 열두 마리.
아니, 알다브라를 이렇게 많이 수입하는 곳도 있는 거예요? 몇 마리 온 거예요?
열두 마리네, 이 박스에는. 열다섯 마리?
여기 열두, 열두 마리잖아요, 여기는.
그러면 스물네 마리지. 밑에까지 하면.
아, 확실해요?
확실하죠. 밑에까지 알다브라겠지.
확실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저 친구들 못 나오게 저기 닫아줘야 될 것 같은데 막 기어 나오네요. 애들이 너무 팔팔해가지고 너무 너무 팔팔하고 싱싱해가지고 안 될 것 같고.
그냥 사구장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좀 넣어놓을까?
아, 알다브라, 알다브라 여기에도 있네요. 이게 알다브라죠? 이 노란색.
아, 저건 방사 거북이잖아요.
아, 방사거북이에요?
예, 좀 공부 좀 하셔야 되겠어요, 대장님.
공부요?
<laughs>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안 해본 게 공부인데 공부를 해보라고요? 알겠습니다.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 박스 까도록 할게요. 저기 그거 그냥 닫아놓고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대충 빨리빨리 좀 찍고, 우리 시청자분들 기다리거든요. 이백오십 명 구독자.
라이브 아니잖아요, 일단.
아, 라이브 아닌데 저는 항상 라이브를 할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라이브식의 그 방송을 추구합니다.
빨리 까겠습니다.
예, 예, 예. 빨리 까세요. 그 드릴질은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저기 거북이 하러 오신 거예요? 아니면 이거 지금 저기 공사하러 오신 거예요? 인테리어 업자인지 이게 거북이 업자인지 잘, 잘 구분이 안 가서.
포장이 좀 잘 안 돼 있네. 중국산인가?
아, 중국산인가 보다. 나무가 중국산이네. 자, 그럼 그 다음 거북이는 뭔가요? 한번 꺼내서 또 보여주시죠. 랜덤으로 꺼내야 또 이제 이 구독자분들이 이, 걸, 이 거북이의 퀄리티를 알기 때문에 한번 보여주세요.
leopard 귀엽네.
아, 이거
오, 눈이 말똥말똥하네.
그냥, 그냥 집어서 꺼내셨는데, 어, 이 친구 눈이 시꺼멓네요. 눈병 걸린 거 아니에요?
악마의 눈을 가지고 있는데,
매우 무섭게 생긴 파충류네요.
아, 이게 거북 이름이 뭔가요?
어... 뭐였더라? 이게 호스필드였나?
이 층 호스필드인가요? 아, 이게 일단 값이 따, 단단하고요. 어, 이게 랜덤으로 꺼냈지만, 아, 여기 똥 묻어 있는 거 보니까 상태가 아주 좋고, 일단 발톱이 다 있어요. 어, 눈, 눈도 이쁘고 등갑도 아주 이쁩니다. 아, 그러면 다음 박스 보여주도록 하시죠. 다음 박스엔 또 뭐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약간 냄새가 거북이 빠돌이 같은 냄새가 나는데, 여러분, 그 거북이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계속?
어, 모르겠습니다.
누가, 누가 아는 걸까요?
어? 아, 이것도 타카 박혀있네?
참으로 재주가 많으시네. 아우, 이게 다 뭡니까?
포장이 좀 무겁다.
이, 얘네들은 무슨 거북이에요? 청거북이에요?
동해르만입니다.
동헤르만.
예.
한번 그러면 또 랜덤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주 눈 상태 좋고요. 갑도 단단하고요. 발톱도 다 있어요. 등갑, 등갑을 봐야지. 등갑, 어, 이 친구 yellow bling bling하네. 이쁩니다. 아, 여기. 그러면은 이 다음 박스를 또 까보도록 할게요. 다음 박스 가시죠. 다음 박스에는 또 무엇이 있을까요? 뭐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
나이도 까야 되네.
박스 열면 쟁기거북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오, 이건 또 뭐예요? 이게 그 유명한 표범무늬 장지뱀 아닌가요?
장지병이니까.
아니에요?
아, 꼬리가 달려있는 거 보니까 장지병 맞네.
또 한번 보죠, 상태를. 이게 정지 없이 그냥 빠꾸 없이 그냥 직진하는 우리 방송이라, 어우, 다 정상이네, 다. 아주 좋아요. 갑도 단단하고. 이 친구는 나중에 크면 블랙 간지 좀 나겠어. 블랙 블랙. 어우, 좋아요, 좋아, 아주.
어우, 팔팔한 거 봐. 알겠습니다. 이제 개봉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친구들 온욕시켜 줘야 되겠어요. 그럼 뭐 수입 그거 뭐야 박스 오픈 영상 뭐 다른 유튜버들 한 거 동물대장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유튜버 시작한 지 이제 제대로 한 지 며칠 안 됐는데 구독자가 아직 이백오십 명밖에 안 돼서 좀 더 많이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로 어떤 게 보고 싶다고 달아주시면 세상에 있는 존재하는 어떤 동물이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